안녕하세요. 미추홀분재원 백이십이 번째, 백이십이 번째, 스물두 번째로 할까요? 이게 찾을 때 헷갈리더라고. 옛날 거 찾으려면 백이십이 번째로 하겠어요. 백이십이 번째. 어. 첫 번째 나갈 나무를 소개하기 전에 저번에 이 명자 전시회 팜플렛을 소개시켜줬는데 품종 찾으라고. 이거 전시회 가면은 이 팜플렛 갖다가 얻을 수 있을 거예요. 품종이 하도 많아서 일일이. 저번에도 우리 꽃 찾아갖고 이름 적어놨는데 오늘도 꽃 모를 게 있어요. 이게, 어, 보면은 이제 얼마 안 남았네요. 어, 삼월 이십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에이, 용인 포은 아트 갤러리, 여기 주소가 이렇게 있어요. 잘 보이시죠? 어, 가서 한번 보면 대한민국의 명자가, 아, 종류가 이렇게 많구나. 그래, 명품 명자들이 참 많다 하는 걸 갖다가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어, 명자 전시 한번 구경들 가시기 바랍니다. 음, 그리고 또 이제 분재 작가전이라고 왔는데, 음, 요거는 삼월 십사일부터 삼월 십칠일까지 청주 분재 예술의 전당, 청주 예술의 전당이죠. 여기서 뭐 청풍전이고 뭐 웬만한 전시회가 많이 열리는 청주 예술의 전당에 한국 분재 작가회라고, 어, 각 지부별로 좀 있는데, 어, 해서 만든 건데 제 이 회, 이 회 전시회를 하고 있어요. 나름대로 작가전이니까 수준이 좀 높겠죠. 어, 자, 한 번씩들 구경을 갖다 갔다 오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의 첫 번째 선수는 아주 꼬마가 나왔어요. 으름덩굴에 으름덩굴 꽃이 아주 그냥 그래도 아주 망울망울망울망울망울 엄청 맺혔어요. 참 사는 게 뭔지 봄이 뭔지 얘네들이 이렇게 인사를 드리라고 꽃망울을 터뜨리기 시작했습니다. 키는 이십일 센티미터, 폭은 그냥 뭐 한 십삼 센티미터 길게 해서 긴 거로 봤어요. 그래서 이 원대에서 외대에서 이렇게 하고 곡을 아주 상당히 현란하게 집어넣었어요. 여러분들 곡 줘보셨지만 이 정도 곡을 갖다가 주려 그러면 한 번에 철사거리는 이루어지지 않는 겁니다. 한 번 걸고 두 번, 세 번 반복해서 이렇게 걸어놨을 때 이 모양이 일어나는 거죠. 으름덩굴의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오만 원, 오만 원. 아, 느티나무네요. 느티, 느티. 요거는 합식되어 있는 느티에서 제가 다 그냥 분해를 시켜갖고 만든 것 중에서 제일 조그만 거였는데, 어, 요 뒷면이 조금 부족해요. 어, 뒷면이 부족한데, 요쪽이 좀 부족한데, 어, 여기는 뭐 잎나무 그래도 거의 동글다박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어, 요번에 이 년 정도 다시 배양했다가 분갈이를 갖다가 했어요. 자, 키는 요것도 한 십구 센티미터, 폭 한 십구 센티미터, 목대 한 이 점 삼사오 나오는 느티나무. 요거는 분도 조금, 음, 무슨 분이냐?
호암이야? 어, 무슨 분 이름도 있는 분이에요. 그래서 가격은 요거 십만 원, 아주 착한 가격에 십만 원에 여러분들께 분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십만 원, 십만 원, 음, 십만 원. 자, 봄이 와서 여기 끝에 몽글몽글몽글몽글 맺혀 있는 게 여기 미스김 라일락이에요. 미스김 라일락인데 꽃눈이 그냥 어마어마하게 맺혀 있죠. 꽃눈이 맺혀 있고 깔끔한 분의 연출이 잘 돼 있는 우리 미스김 라일락의 키는 이십이 센티미터, 폭 십팔 센티미터, 목대 이 점 오 정도 나오는 미스김 라일락. 가격은 사만 원입니다. 사만 원, 사만 원, 사만 원. 자, 요게 수사해당인지 서부해당인지 모르겠는데 서부해당에 가까울 거예요. 우리가 수사가 있고 수사들이 좀 키가 크고 서부가 키가 좀 작을 거야. 서부해당이 수사보다 색깔이 진하고 약간 겹꽃으로 나오는 그 서부해당이에요. 키는 삼십구 센티미터, 폭 삼십 센티미터, 목대 사 센티미터 정도, 근장 팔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나오는 서부해당. 서부해당의 가격은 팔만 원입니다. 팔만 원, 팔만 원, 팔만 원. 참 봄들이라고 아직 피지는 않았지만 그냥 여기 여기 쪼롱조롱조롱조롱 매달려 있는 게 다 골담초의 꽃이에요. 응, 꽃. 자, 골담초의 키는 이십오 센티미터, 폭 이십삼 센티미터. 이거는 뭐 그냥 옆에서 근장을 재볼까요? 어, 그래서 근장이 어마어마하네요. 근장이 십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골담초. 골담초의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오만 원, 오만 원, 오만 원. 아유. 자, 요거는 우리 분재하시는 분들이 잘 못 보던 나무인데 미인매화예요. 미인매화. 미인매화인데 왜 잘 못 봤냐 그러면 잎이 자색이에요. 자색. 그래서 자연 미인매화. 미인매 꽃이 상당히 이쁘죠. 얘는 조금의 진한 핑크에서 겹으로 상당히 그 고급스러운 색깔을 띠면서 피는 거예요. 미인매화. 우리 핀 게 있긴 있는데. 자, 키는 오십오 센티미터, 폭은 삼십 센티미터, 목대 일 점 오 정도, 밑에 있는 근장이 한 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자연 미인매화. 자연 미인매화의 가격은 육만 원입니다. 육만 원, 육만 원. 그리고 모과나무가 나왔네. 모과나무가, 어, 일세성 모과나무죠. 꽃이 아주 그냥 다글다글다글다글다글 하고 맺혀 있어요. 자, 곡도 그냥 약간의 S라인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키는 이십사 센티미터, 폭 십구 센티미터, 목대 삼 센티미터 되는 모가, 일세모가. 일세모가의 가격은 팔만 원입니다. 팔만 원. 조그만 게 뚱뚱해서 몸값은 하네요. 팔만 원, 팔만 원. 어.
어, 아주 퉁퉁한 애가 나왔어요. 어? 퉁퉁한 애가 잎을 빵긋빵긋 밀면서 어, 안녕하세요 하고 있네요. 자, 쥐똥나무 수렵수 키 이십 센티미터, 폭 십오 센티미터. 아이고, 목대가 그냥 사 점 오 정도 나오는 쥐똥. 쥐똥의 가격은 아, 육만 원입니다. 육만 원. 육만 원. 이쁜 화분에 있어갖고 육만 원. 아유, 또 걔랑 비슷한 애가 나왔네요. 걔랑 비슷한 애가 나왔는데 이건 쥐똥이 아니고 화살나무예요. 키가 이십 센티미터, 폭이 십칠 센티미터. 아이고, 목대가 얘도 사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이 소품 뚱뚱이 이 화살나무들. 이야, 화살나무의 가격은 사만 원입니다. 사만 원, 사만 원. 아, 요건 배나무인데, 배나무인데, 여기 조금, 조금, 조금씩의 절구 자국은 있어요. 근데 키우면서 안 물릴 수 있을 거고, 키도 조금 줄이면 되는데, 현재 키는 삼십칠 센티미터, 폭이 그냥 한 십이 센티미터, 목대가 한 사 점 오 정도 나오는 배나무. 밑에가 좋아요. 발이, 어, 이렇게. 어째서 보면 흉터도 안 보이고, 저쪽 뒷면으로 절구가 좀 보이는데, 이쪽으로 보면 깨끗해갖고 괜찮겠네요. 뭐 가지 잡아서 내려도 되고, 뭐 어떻게 되고, 잘라도 되고 하는 배나무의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오만 원. 오만 원이면 이 정도도 착한 가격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야, 이게, 음, 명자 석부예요. 석부인데 조금 이렇게 덜 붙기는 했는데 밑에는 다 붙었어요. 어, 그래갖고 근데 요게 또 품종이 요게 또 아리까리해요. 어, 근데 붉은 색깔에 조금 소륜 정도인 요 명자나무 색이 꽃이 하도 이뻐서 제가 육 년 전에 구입했는데 꽃이 그렇게 별로 안 오더라고요. 이뻐서 샀는데. 근데 올해는 꽃이 아주 만발을 했어요. 키가 삼십이 센티미터, 폭이 삼십구 센티미터, 삼십구 센티미터, 삼십구 센티미터의 명자 석부예요. 석부. 돌이 한 거의 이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죠. 이십 센티미터 정도 나와. 이게 참 여기 비슷한 거 내가 하나 봤었는데, 음, 여기 보면 홍양이라는 거 있는 거, 어, 이 홍양꽃하고 얘가 비슷해요. 펴보면 이제 잎숫자하고 수술하고 이제 비교해 보면 되는데 아주 꽃이 상당히 이뻐요. 가격은 사십만 원입니다. 사십만 원, 사십만 원. 아, 아주 그냥 으리으리한 수사해당이 나왔네요. 아주 만발을 했어요. 그냥 진짜. 생긴 것도 아주 으뜸으로. 수사해당이 이쁜 나무 찾기가 힘든데 이 정도면 수사해당치고 상당히 이쁜 나무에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꽃도 이렇게 아주 그냥 만개하기 직전에 아주 몽오리가 이쁘게 터지려고 하는 수사해당의 키는 사십칠 센티미터, 폭 사십오 센티미터, 어유 목대가 한 육, 칠 센티미터 정도 나가는 수사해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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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사해당의 가격은, 가격은 오십만 원입니다. 오십만 원, 오십만 원. 수사해당 중품에 이 정도의 겨울 갖춘 나무 찾기도 힘들 거예요. 자, 오늘 자, 미추홀분재원 백이십이 번째, 백이십이 번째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아니, 이렇게 할까? 이렇게 사랑합니다. 아이, 좋았어요.